ESFJ남자 ENFJ여자 성향. ESFJ 남자는 따뜻하고 사교적인 배려가야. 겉으로는 활발하고 친근하지만 속에는 책임감과 헌신이 깊이 자리 잡고 있어. 사람들의 감정을 빠르게 읽고 분위기를 조율하는 능력이 뛰어나지. 사랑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안정감을 찾고 인정받을 때 더 빛나는 사람이야. ENFJ 여자는 카리스마 있고 사람을 이끄는 리더형이야. 겉으로는 다정하고 열정적이지만 속에는 강한 신념과 비전을 가지고 있지. 타인의 성장을 돕고 관계 속에서 의미를 찾으며 적극적으로 변화를 만들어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그 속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립하지. ESFJ는 현재의 따뜻한 교류를 중시해. ENFJ는 미래의 가능성과 비전을 중시하지. 즉, 한쪽은 지금 우리가 행복해야 해라고 생각하고 다른 한쪽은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가 중요해라고 느끼지. 서로의 방향은 달라도 공통적으로 관계와 사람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둔다. 연애 시작. ESFJ 남자는 다정한 표현과 행동으로 상대를 챙기며 다가가. 자주 연락하고 작은 배려로 신뢰를 만들어. ENFJ 여자는 그 진심을 빠르게 읽어내고 상대가 가진 따뜻함에서 안정감을 얻지. 서로의 다정함이 겹쳐지면서 첫인상부터 편안하고 따뜻한 기류가 형성돼. 썸 단계에서는 ESFJ가 자주 연락을 주도하고 ENFJ는 대화를 깊게 이어가며 공감으로 신뢰를 쌓아. 오늘 너 덕분에 힘이 났어라는 말이 오가며 두 사람은 점점 가까워지지. 연애가 시작되면 ESFJ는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배려를 하고 ENFJ는 큰 그림 속에서 관계를 발전시켜 나간다. 하나는 현재를, 다른 하나는 미래를 책임지며 관계는 안정적이면서도 활기차다. 데이트를 예로 들어보면 ESFJ는 로맨틱한 이벤트와 세심한 준비를 통해 따뜻함을 전하고 ENFJ는 미래에 대한 대화를 이끌어가며 함께 그리는 그림을 보여준다. 이 조합은 현실적인 배려와 이상적인 비전이 만나 시너지를 만들어내지. 조심해야 하는 행동과 말. 하지만 성향의 유사성이 갈등으로 이어지기도 해. ESFJ는 자주 확인받고 싶어해. 내가 너한테 중요한 사람 맞지라는 말을 듣고 싶지. ENFJ도 표현을 잘하지만 때로는 자신의 비전에 몰두하다가 표현을 놓칠 때가 있어. 이 순간 ESFJ는 불안을 느끼지. ENFJ 여자는 큰 그림과 목표를 중시해. 하지만 ESFJ는 지금 이 순간의 안정과 조화를 더 원하지. 왜 당장 행복보다 미래만 보나라는 불만이 생길 수 있어. 또 둘 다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지만 방식은 다르다.
ESFJ는 친근하고 편안한 관계를 넓히고 ENFJ는 영향력을 발휘하며 집단을 이끄는 데 집중해. 이 차이가 반복되면 왜 그렇게 앞서가냐와 왜 현실에만 머무르냐라는 갈등이 생길 수 있어. 추천하는 카톡 멘트 예시. ESFJ 남자가 ENFJ 여자에게 하면 좋은 멘트. 네가 보여주는 비전이 나한테 큰 자극이 돼. 너의 열정이 내 하루를 더 특별하게 만들어. 오늘은 내가 다 준비했으니 편하게 즐겨. 네가 곁에 있으면 내가 더 성장하는 기분이야. 너의 따뜻함이 나를 안정시켜. 네가 이끄는 모습이 존경스러워. ENFJ 여자가 ESFJ 남자에게 하면 좋은 멘트. 내 다정한 배려가 늘 든든해. 너의 따뜻함 덕분에 내가 힘을 내. 네가 내 이야기를 들어줄 때 고마워. 너와 있으면 안정감이 커져. 내 진심이 나를 더 부드럽게 만들어. 내 관심이 내 마음을 밝게 해. 썸 단계에서는 너랑 있으면 즐거워 같은 가벼운 설렘이 좋고, 연애 초반에는 내 덕분에 든든해 같은 신뢰 표현이 필요해. 갈등 중에는 내 시선을 존중해라는 멘트가 효과적이야. 화해 후에는 너와 함께라 다행이야 라는 확신이 중요하지. 생활 속 갈등과 조율. 생활 습관에서도 차이가 있어. ESFJ는 즉각적인 반응과 빠른 해결을 원해. ENFJ는 충분히 큰 맥락을 본 뒤에 움직이지. 그래서 ESFJ는 왜 빨리 대답 안 해라고 하고, ENFJ는 왜 당장만 보냐라고 느낄 수 있어. 금전 감각에서도 다른 점이 있어. ESFJ는 사람들과의 교류와 따뜻한 시간을 위해 지출하지. ENFJ는 더 큰 목표를 위해 투자를 중시해. 이 차이는 반복되면 현실적인 불만으로 이어질 수 있어. 헤어짐의 원인. ESFJ 남자의 과한 집착과 확인 욕구는 ENFJ 여자에게 부담이 돼. 너무 무겁다라는 생각을 품게 하지. ENFJ 여자의 과한 비전과 이상은 ESFJ 남자를 지치게 해. 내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구나라는 불안을 만들지. 또 두 사람 모두 감정과 관계에 강하기 때문에 사소한 오해도 크게 번지고 감정적으로 소모될 수 있어. 서로가 같은 방식으로 기대하면 충족되지 않아 실망할 수도 있지. 재회 가능성과 방법. 재회의 열쇠는 현재와 미래의 조율이야. ESFJ 남자는 따뜻한 표현 속에서 여유를 보여야 해. ENFJ의 미래 지향적인 시선을 존중할 필요가 있지. ENFJ 여자는 비전 속에서도 현재의 따뜻함을 챙겨야 해. ESFJ의 다정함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고마움을 표현해야 하지. 다시 만나려면 서로의 언어를 배워야 해. ESFJ는 내 표현은 진심이야 라는 걸 보여주고, ENFJ는 내 비전도 너와 함께하는 거야 라는 걸 알려줘야 해. 서로의 방식을 이해할 때 이 관계는 더 깊어지고 오래갈 수 있어. 오늘은 ESFJ 남자와 ENFJ 여자의 연애 흐름을 깊게 알아봤어. 다른 MBTI 조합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